계살피 계곡으로 가는 길입니다. 아, 일단 계살피 가기 전에 아, 문복산 맞나? 문복산? <laughs> 아무튼 거기 간다고 해서 아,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등로가 약간 좀 아, 예. 험로로 이제 가시는 것 같네요. 예. 아니, 반바지 입고 왔는데. <laughs> 아, 아, 이제 능선길에 가까워져서 그런가 이제 경사가 급해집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한 삼백, 삼백 미터 정도 가면 능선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아, 이제부터 좀 힘이 들기 시작하네요. 아, 이제 조망이 좀 터지네요. 어, 한 시간 반가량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 계속 능선입니다. 아, 아, 이제 좀 호흡이 편안해지네요. 아, 아, 근데 힘 다 빠졌다. 아우. 아, 무슨 시그널이 보이네요. 아, 저, 네. 아니야. 여기 의외로 여기는 벌레가 많이 없네. 예. 뭐 뿌려서 그런지 아니 원래 그런지 알 수 없지만 어, 벌레가 없어서 좋습니다. 아, 출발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지났고 삼 킬로미터. 아, 이제 학대산을 방금 통과해서 어디, 어디로 가? <laughs> 어디로? 문복산. 아, 네, 문복산으로 이 점 삼 킬로미터. 아유, 제법 머네. 아, 이거 언제 알탕하지? <laughs> 헤득하고 있습니다.
여기가 고산이에요?
아,
우리 신혼봉? 네, 신혼봉. 저기 저 옆에 이제 끝에 이제 능선길 막 뛰어오는데.
아, 뛰어오고, 뛰어오고요. 어, 여기가 어딥니까? 아이고. 아, 백팔십 미터. 아, 일로도 뭐 가야겠네. 상계리. 아, 이게 일로 올라오는갑다, 원래. 아, 근데 개피살구래. 아, 목산. 아, 얼마 전에 왔었던 곳인데. 아, 문복산. 아, 아, 여기 다시 안 오겠다 그랬는데. <laughs> 와버렸네. 아, 문복산.
칠십사 점 칠로 바뀌었네.
네, 오.
땅이 솟았네.
네, 아.
오.
그래서 거기서 한 서보세요.
아, 네. 이제 좀 계곡 같은 계곡을 만나봤어. 아, 아직 조금 부족하지만 좀 내려가 보죠. 네, 아, 네, 아, 저 들어가면, 어, 이거 춥, 아, 춥다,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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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,
이거 원래 침 바르면 털이 안 찌지 않나요? 침 바르면?
오, 오, 끝났다, 야. 아, 아,
잠깐만. 여기는 제일
어, 여기 안 깊습니다. 와. 어.
절대 안 겠죠?
아, 절대 안 깊습니다. 깊습니다. 깊습니다.
아차 언니 이거 한 받아주세요.
와, 다 왔다.
아.
어우, 어우, 콩으로
와.
안 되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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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오, 자세 좋아요.
아니, 이거 물 밑에 물고기 대빵한데?
물고기 많네요.
어.
라면에 넣어 끓여 먹으면 좋겠다.
네. 아! 뒤집어야죠. 뒤집어야 제맛입니다.
아니, 영신이 이렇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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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